안녕하세요. 법무법인 성지파트너스입니다. 불륜 때문에 법원까지 가는 이유. 결혼할 때는 정말로 모릅니다. 배우자가 바람을 피울 수도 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요즘엔 외적인 조건보다도 서로를 생각하는 마음이 진심이라고 생각해 혼인신고를 하는 부부들이 많은데요. 그것이 바로 연애결혼이겠죠. 그런데 그 마음이 가짜였거나 변하였다면 혼인을 유지할 이유는 더 이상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혼인을 바로 해소하기에는 걸리는 것들이 너무 많습니다. 가족, 친구 등 주변인들의 시선과 환경을 무시할 수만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혼은 잘 모르겠지만 책임은 묻고 싶다는 것이 내연녀 소송을 준비하게 되는 계기가 됩니다. 과거에는 상간죄라고 하여 형사처벌도 가능하였지만 현재는 민법에 따른 손해배상 청구만 가능한 상황입니다. 부부간 정조 의무를 저버렸을 때도 피해에 대한 손해배상 청구가 가능하다는 점에서 궁금증이 생기실 겁니다. 꼭 이혼을 하지 않아도 배우자와 부적절한 관계를 맺은 상간자에게 모두 책임을 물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배상을 청구함으로써 받을 수 있는 액수는 법정에서 입증 책임을 얼마만큼 잘 이행하였는지에 따라 달라집니다. 특히 내연녀 소송 결과로 받을 수 있는 위자료는 1천만 원에서 3천만 원 내로 결정되고는 합니다. 이 금액을 결정하는 데는 불륜 횟수 정도, 부부관계 파탄 원인 제공 여부 등에 있습니다. 위자료를 받는 과정. 이에 따르면 어떻게 소송을 준비하는지에 따라 위자료 소송 금액이 달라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내연녀의 존재를 알게 된 시점에서 이미 결혼 생활은 걷잡을 수 없이 파탄에 이르렀을 텐데요. 이를 증거 등으로 수치화한다는 점에서 내연녀 소송 시 위자료를 받는 과정이 순탄치만은 않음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피고 측이 혼인이 파탄에 이른 것은 자신에게 전적인 책임이 있지 않다며 의뢰인 탓을 하는 상황이 벌어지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원고들이 불륜 사실이 기정사실화된 상황에서도 전문적인 법률 대리인의 도움을 받고는 합니다. 당사자는 감정적으로 대응하여 소송 결과에 악영향을 줄 수 있지만 대리인은 어떤 상황에서도 냉철하게 피고의 주장을 반박합니다. 기혼자와 만남을 가진 상간녀가 혼인 파탄의 책임은 원고에게도 있다는 어불성설을 할 때 대리인은 무례한 행동을 한 죗값을 지도록 위자료 청구 금액이 높게 판정되도록 조력할 것입니다. 소송으로 얻을 수 있는 결과. 다음으로 가정법원에서 실제로 일어났었던 일을 통해서 불륜관계의 결말이 어떠한지 말씀드리겠습니다. K씨는 지인의 소개로 현재 남편분을 만났습니다. 여자를 대할 때 수줍음이 많아 순수하다는 생각이 드는 남자였다고 합니다. 남편분이 K씨에게 프로포즈를 했을 때 이 사람이라면 변하지 않겠다는 안도감에 결혼을 승낙하였습니다. 그런데 부부 생활 4년차에 남편분의 마음이 식는 것이 K씨에게 직접적으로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사랑이 끝났다고 해서 부부관계를 청산할 수는 없는 노릇이었습니다. K씨는 나름대로 맛있는 집밥을 준비하며 남편분을 기다렸지만 남편분은 근 1년간 정시에 퇴근한 적이 없었습니다. 들어오면 피곤하다며 씻고 자버리기 일쑤였습니다. 처음에는 사회생활이 고되어 그렇다고 생각하였습니다. 그러다가 잠이 든 남편분의 핸드폰이 계속 울리는 것을 보았습니다. 어려 보이는 여성의 프로필 사진이 떴고 내용도 연인 같은 보고 싶다는 내용이었습니다. 그 메시지를 본 이후부터 의뢰인은 남편분이 바람을 피우고 있다는 것에 확신을 하게 되었습니다. 남편분은 의뢰인이 외도 사실을 안다는 사실을 모른 채 의뢰인을 향한 모욕적인 말을 하였습니다. 살을 빼는 게 어떻겠냐, 나이 들어 보인다, 센스가 없다는 식으로 말을 한 것이 결과적으로 의뢰인이 내연녀 소송을 준비하게 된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에 이혼 전문 로펌을 찾아 상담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의뢰인은 이혼까지는 결심하기가 어려웠습니다. 이혼녀가 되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리하여 본 대리인은 두 사람의 관계를 끊을 수 있는 위자료 청구 소송을 진행하는 것을 권하였습니다. 의뢰인은 남편분이 같은 부서의 부하 직원과 바람을 피우는 것은 확실하나 증거를 찾기는 어렵다며 난감을 표하였습니다. 그러나 대리인 선임이 이루어진 후 외도 상대, 외도 기간, 부정행위 등을 특정할 수 있는 합법적인 증거를 확보하는 데 조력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대리인은 가정법원에 소장을 제출하였고 3천만 원이라는 위자료를 청구하였습니다. 소장을 받은 상간녀는 당황하였습니다. 자신과 기혼자의 관계를 아무도 모른다고 생각하였기 때문입니다. 두 사람의 관계가 외부에 알려질까 두려웠던 상간녀는 합의 의사를 물어왔습니다. 의뢰인이 남편분으로부터 진심 어린 사죄를 받고 혼인 생활을 유지하기로 결심하였기에 조정에 이르렀습니다. 내연녀 소송 제기 후 합의에 이른 결과 위자료 1천만 원을 지급하는 것으로 사안이 해결되었습니다. 또 다른 결과도 발생되었는데요. 불륜관계는 깨끗하게 정리되었으며 상간녀는 회사를 떠났습니다. 의뢰인은 소송을 제기하기 전에는 두 사람의 관계를 어떻게 해결해야 할지 막막하였다는 소회를 전하였습니다. 이에 본 대리인은 법률가의 도움을 시기적절하게 받았기 때문에 내연녀 소송 결과를 좋게 받을 수 있었다는 점을 전하였습니다. 손해배상 청구 시 주의사항. 외도로 인하여 피해를 입은 일부 사람들은 상간자에게 보복을 가하고 싶다는 생각에 메시지 기록을 유포하거나 협박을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는 오히려 결과를 안 좋게 만들 수 있습니다. 명예훼손이나 공갈죄 등에 휘말려 형사처벌 전력이 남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내연녀 소송을 심중에 두고 있다면 무리하게 증거를 확보하려고 불법 행위를 저지르지 않는 것, 부정적인 감정으로 인하여 상대에게 해를 끼치는 행위는 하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합니다. 기존 판례와 가족법에 입각하여 소장을 구성하고 기일에는 상간녀에 대응해 합리적인 대처를 하길 원한다면 이혼 전문 법률 대리인의 확실한 조언을 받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이상 법무법인 성지파트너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